안녕하세요. 중앙일보 원용석입니다. 오늘도 옵에드 라이브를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대다수 언론이 2020 대선 때 힐러리 클린턴의 압승을 예상했었는데요. 하지만 결과는 그 반대로 도널드 트럼프의 압승으로 끝났죠. 그만큼 주류 언론의 예상이 180도 틀렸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주류 언론을 두고 이제 많이들 가짜 뉴스라고 하는 이유이기도 한데, 그렇다면은 2020년에 민주당 쪽에서는 어떤 후보를 내세울까요? 뭐 힐러리 클린턴이 다시 도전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뭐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이 나올 것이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그 두 명이 나오면 다 아주 트럼프한테 박살이 납니다. 상대가 안 됩니다. 그래서 에릭 가세티 LA 시장이 2020년 대선 출마를 고려하고 있다고 뉴욕타임스하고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에릭 가세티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텐데, 뭐 지금 뭐 46살밖에 안 된 그런 정치인인데요. 근데 미국 대통령제 역사상 미국 대통령제 역사 228년 동안 현직 시장이 뭐 주의회, 뭐 주지사 이런 것도 안 거치고 저기 뭐 연방의회도 안 거치고 바로 대통령에 당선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하지만 가세티 시장은 대통령 선거 출마를 고려하고 있다, 이렇게 분명하게 밝히면서 미국 정치의 규칙 자체가 바뀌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미국 정치의 규칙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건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서 그렇게 바뀌었다는 것을 암시하는 거겠죠. 조 바이든 전 부통령, 이렇게 뭐 민주당 차기 대권 후보로 거론되는 인사들, 뭐 힐러리가 뭐 다시 나올 수도 있고, 근데 대부분 그 민주당 지금 거성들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보면은 뭐 조 바이든, 뭐 버니 샌더스, 그다음에 뭐 엘리자베스 워런, 뭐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70대죠, 다. 그러니까 70, 지금 민주당 쪽 사람들이 너무 이렇게 나이, 그러니까 뭐 ageism이라고도 뭐 할 수 있겠지만 너무 이렇게 나이 든 그 연령이 70대인 사람들이 너무 많다, 뭐 이런 비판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젊은 패기가 필요하다, 이런 지적이 나왔는데 가르세티가 자기가 그 젊은 패기가 되겠다, 이렇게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그래서 유대계하고 라티노 피를 물려받았는데요. 가세티 시장이 2013년에 LA에서 그 시장으로 당선됐죠. 그전에는 이제 그 LA 시의회 13지구 시의원으로 활동을 했었고 시의장도 역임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가세티 시장의 가장 큰 약점은 시정에서 눈에 띄는 업적이 없다는 건데요. 그리고 카리스마가 없다는 그런 지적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민운동가이자 자선사업가로 유명한 그 일라이 브로드는 현직 시장이 대통령에 출마한다는 것은 꽤 큰 야망이다, 이러면서 가세티가 LA를 위해 한 일은 많지만 논쟁적인 문제들에 대해서는 거리를 뒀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논란이 되는 이슈들은 많이 피해왔습니다. 그 가세티가 굉장히 그 politically correct한, 어떻게 보면 약간 그 버락 오바마하고도의 좀 비슷한 그런 정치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근데 제가 볼 때 오바마만큼 이렇게 연설을 잘하거나 그러지는 못하고 매력 포인트도 뭐 오바마는 사실 매력적인 뭐 정치 정책 같은 건 제가 볼 때는 엉망진창이었는데 하여튼 그 인물 자체는 매력적인 것만큼은 틀림이 없죠. 그래서 근데 가세티는 매력 포인트에서 있어서는 제가 볼 때는 오바마 정도 그 수준의 reach를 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정치 컨설턴트 마이크 머피는 딱히 내세울 만한 업적이 없는 것이 사실이다. 가세티가요. 하지만 뭐 일부에서는 제가 오늘 뭐 몇 명 물어봤는데 그 시 관계자들한테 어떤 LA시 관계자들한테 어떨 것 같냐. 근데 대부분 뭐 어떤 사람들은 뭐 괜찮다. 그 백악관 입문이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만약에 설사 진짜 출마한다 2020년에 그래가지고 민주당 대선 후보로 확정이 된다. 그러면 제가 볼 때는 거의 트럼프 대통령이 선거인단 400명 이상 접수는 확실시 될 것이라고 그렇게 전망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질문을 좀 요새 많이 받았는데요. 도대체 러시아 스캔들이 뭐냐? 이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 그전 옵에드 시간을 통해서도 제가 여러 차례 설명했는데 다시 한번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일단 트럼프 러시아 내통 스캔들이 왜 가짜 뉴스냐? 이런 지적이 왜 계속 거세게 일고 있는지 설명하겠는데요. 어느 뭐 유튜브에서 어느 유튜브에서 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그 댓글 단 분의 그 답변을 질문에 지금 답변을 하고 있는데, 뭐 팍스하고 브라이트바트를 두고 극우 매체라고 규정짓는 것 자체부터가 굉장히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메인스트림 미디어에 그렇게 얘기했던 어느 유튜브 사회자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얘기한 것 자체가 주류 언론으로부터 굉장히 그 영향을 많이 받은 그런 좀 약간 좀 그 미국 정치에 있어서는 이렇게 좀 양측 의견을 제대로 듣지 못한 그런 분의 설명이었던 것으로 그렇게 보여지는데요. 일단 메인스트림 미디어 대부분이 모두 극좌 내지 좌편향, 뭐 뉴욕타임스하고 워싱턴 포스트는 극좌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리고 뭐 MSNBC, CNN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이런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이거는 MSNBC에서 Hardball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 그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크리스 매튜스가 직접 얘기한 겁니다. 저는 이제 크리스 매튜스하고 두 번 정도 만나서 인터뷰를 했는데 그때마다 얘기를 했어요. 메인스트림 미디어 좌편향 맞다. 막 저는 그 크리스 매튜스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그 존중을 하는 게 인정하고 접고 들어간다는 거죠. 그 메인스트림 미디어가 일단 bias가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접고 들어간다는 것에는 저는 그 크리스 매튜스에 대해서 높은 점수를 줍니다. 그래서 사실 여러분께서 아셔야 될 것은 지난 트럼프 대선 기간, 지난 대선 캠페인 기간 때 가장 공정하게 대선을 보도했던 언론이 제가 볼 때는 팍스뉴스였어요. 팍스뉴스도 굉장히 비판적이었죠. 처음에는 그 트럼프에 대해서 primary 때는. 근데 이제 제너럴 들어가면서 공정하게 하려고 노력했고 힐러리 클린턴한테도 계속 인터뷰 요청을 했는데 이제 힐러리 쪽에서 인터뷰를 거절했죠. 힐러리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인터뷰를 하지 않았습니다. 맨날 그러니까 뭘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선거운동을 게으르게 하는 후보는 저는 한 번도 보지 못한 것 같아요. 뭐 여기서 남가주에서 유세 활동을 했을 때 제가 가봤지만 연설도 15분에 그쳤고 그러니까 상대가 안 되죠. 에너지 측면에서. 그러니까 very low energy, 그 아주 low energy 한 그런 후보였다고 할 수 있겠고 트럼프하고 비교할 수가 없죠. 에너지 면에서. 트럼프 같은 경우는 2시간 정도도 뭐 그냥 그 원고 없이 하는 그런 후보였으니까요. 그래서 대부분을 보면은 이제 뉴스를 보지도 않고 또 트럼프 연설이나 토론도 한 번도 보지 않고 팍스뉴스나 드러지 리포트 뭐 이런 브라이트바트 이런 그 언론도 보지 않고 그저 주류 언론 보도라면은 성경 신약 성경의 요한복음 3장 16절인 양 그대로 믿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잘못된 거죠. 일단 선거에는 미국 선거판에는 이거는 뭐 그 시규모도 그렇고 주 규모, 뭐 그 연방 federal 규모에도 마찬가지지만 일단 opposition research라는 게 있습니다. 상대 후보에 대해 뒷조사를 하는 건데 미국에서는 합법입니다. 근데 지난 대선 캠프 때 문제가 됐던 것은 opposition research에 외국 정부가 개입됐다는 겁니다. 트럼프 쪽에서 개입됐다는 증거물과 증인은 그런데 지금까지 하나도 나온 게 없고요. 힐러리 쪽에서 개입됐다는 증거와 증인은 있습니다. 자, 트럼프 캠프 러시아 스캔들의 시작은 어디서 나왔느냐? 바로 트럼프 엑스파일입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엑스파일을 빼놓고서는 러시아 스캔들 자체를 언급할 수가 없습니다. 한국과 한인 언론이 그대로 번역하고 있다는 것을 어디서 보면 알 수 있느냐면은 팍스뉴스나 뭐 The Federalist, 뭐 브라이트바트 이런 그 자신들의 생각, 주류 언론들의 생각과 다른 언론을 두고 그냥 무조건 그냥 번역하는 거죠. 뭐 conservative press 뭐 이러면서 뭐 보수 매체, 극우 매체, 뭐 far right media outlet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이름을 붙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번역한 거예요. 주류 언론 CNN하고 MSNBC가 그렇게 far right conservative media라고 하니까 그렇게 보도를 한 거죠. 뭐 팍스뉴스가 conservative 하다는 건 당연히 맞지만 한번 보세요. 한인 언론과 한국 언론 중에서 워싱턴 포스트나 뉴욕 타임스, CNN을 두고 진보 언론이라고 앞에 이렇게 언급하는 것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거의 없죠. 아마 저희 옵에드 프로그램 빼고는 거의 없습니다. 그냥 모르니까 그러는 거예요. 전혀 미국 정치에 대해서 모르니까. 제가 볼 때 미국 정치에 대해서 거의 몰라요. 한인과 한국 언론, 그 미국 정치 논평가들 이런 해설자들 보면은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번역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뉴욕 타임스 뭐 editorial을 번역하는 것도 있고 그냥 그 스트레이트도 거의 opinion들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걸 그냥 번역해서 여러분 그 한인이나 한국 분들한테 그냥 설명하는 것에 불과한 거예요. 마치 자기 아이디어인 양. 양쪽 의견을 들어보고 자기만의 이렇게 분석을 못하는 거죠. 모르니까. 그래서 이들 언론은 지난 수십 년 동안 일관되게 좌편향 친민주당적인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뉴욕타임스하고 워싱턴 포스트가 지난 수십 년 동안의 대선 때 누구를 지지했는지 한번 보세요. 일관됩니다. 항상 일관돼요. 우측으로 일관됐다는 게 아니라 좌측으로 일관됐다는 거죠. 이것만 봐도 그냥 한국과 한인 언론 대다수가 메인스트림 미디어가 보도한 내용을 그대로 한국어로 번역하고 있는 뻐꾸기에 불과하다는 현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모든 것은 공정하게 볼 줄 알아야 됩니다. 그게 언론의 사명이고요. 저는 제가 이제 그 과거에는 빌 클린턴 지지했던 적이 있었고, 뭐 그 이후에는 뭐 조지 W 부시도 지지했었고, 그 이후에는 버락 오바마 굉장히 지지를 했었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이렇게 좀 공정하게 볼 줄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일단 퓨전 GPS 얘기 들어가겠습니다. 퓨전 GPS는 Opposition Research Firm입니다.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Opposition Research, 그러니까 뒷조사 하는 그런 회사인데요. 지금 트럼프 러시아 스캔들에 대한 FBI 조사가 착수됐던 게 바로 이 회사로부터 기인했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여기서 월스트리트저널 보도 내용을 언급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마 한국과 한인 언론은 대부분도 뉴욕타임스, 워싱턴 포스트는 보도하지만 월스트리트저널 내용은 또 잘 보도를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대다수 한국과 한인 미국 정치 해설가들이나 논평가들이 주류 언론 내용만 이제 보도 내용만 그대로 옮기고 있는 그런 형국인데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잘 들어주십시오. 여기서 여러분이 아셔야 하는 것은 FBI가 트럼프 캠프와 러시아 내통 여부에 관해 조사를 시작한 거는 트럼프 주니어하고 마이클 플린 전 국가안보보좌관이 러시아 사람들하고 접촉했다는 사실을 포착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이들이 만났기 때문에 뭐 트럼프 주니어하고 마이클 플린이 뭐 이런 사람들이 그리고 뭐 제프 세션스가 만났다는 것도 있죠. 뭐 외교관하고 그랬기 때문에 특검이 도입되는 건 당연한 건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훨씬 이전입니다. 그러니까 FBI가 조사했던 게 아니냐. FBI는 그 전에 이들이 만나기 훨씬 이전에 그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접촉했다는 사실은 이미 선거가 끝나고 작년 말 그리고 올해 중순 들어서 알려진, 올해 초, 올해 들어서 다 알려진 일이에요. 이게 마이클 플린도 그렇고 제프 세션스도 그렇고 저기 누구야, 트럼프 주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올해 들어서 알려진 겁니다. 그러니까 FBI 조사는 훨씬 전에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여러분께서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만났다는 그걸 몰랐던 상태에서 지금 그 조사가 들어간 겁니다. 그 FBI 조사가. 그러니까 잘 들어보세요. 두 개의 질문을 제가 여기서 던지겠습니다. 트럼프 X파일이 과연 트럼프 캠페인에 대한 FBI 조사 착수를 유도했느냐 여부입니다. 거의 100% 사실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시죠? 트럼프가 올해 초에 트위터를 통해서 오바마 정부가 나를 도청했다, 자신을 도청했다고 주장한 사실 기억하시죠?
그것은 사실이었습니까? 거짓이었습니까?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봐서. 근데 결국 사실로 판명 났습니다. 트럼프 캠페인 관계자들이 도청당했다는 것은 이미 FISA court, FISA 그 해외 감시 법원 그 자료를 통해서 드러났습니다. 대다수 한국과 한인 언론이 그러니까 월스트리트 저널도 제대로 확인 안 하고 주류 언론 보도만 그대로 번역을 했는데요. 이 뉴스에 대해서도 제가 지금 말하는 내용들, 이 그 FISA court를 통해서 트럼프 캠페인을 감시, 도청했다는 거, wiretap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트럼프 캠페인 관계자들을 통해서. 이건 올해 초에 한 게 아니고 작년에요. 그 엑스파일을 토대로 이걸 한 건데 제가 지금 말하는 내용들은 누가 특종했는지까지 제가 언급을 하겠습니다. The Hill의 그 존 솔로몬이라는 기자가 특종 보도를 했고 또 Circa News의 세라 카터라는 그 여성 기자가 기획 취재로 터트린 뉴스입니다. 이들 기자들이야말로 정말 박수받아 마땅하고 이런 분들에게 퓰리처상 줘야죠. 퓰리처상도 거의 진보 측 주장하는 그런 기자들에게 많이 주어지는 게 지금 현실인데요. 자, 일단 트럼프 엑스파일을 토대로 FBI가 FISA court에서 도청 허가증을 받았을 가능성이 지금 매우 높습니다. FISA는 해외 정부 감시법을 뜻하는데요. 미국 정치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뉴욕타임스하고 워싱턴 포스트가 서로 번갈아 가면서 그 올해 초에 트럼프 관계자들이 도청된 내용을 통해서 러시아 관계자들하고 접촉했다는 보도를 계속했습니다. 트럼프 캠페인 관계자들이 러시아 정부하고요. 올해 초였죠. 그래서 결국 워싱턴 포스트 보도를 통해서 마이클 플린 전 국가안보보좌관이 러시아 외교관과 접촉한 사실이 드러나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플린을 국가안보보좌관 직책에서 해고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플린이 러시아 외교관하고 접촉했다는 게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때 막 그 주류 언론에서 그리고 버락 오바마가 뭐 조사 들어가야 된다 이러지 않았습니까? 자기 편이 졌으니까. 그러니까 미국 대통령 당선인 신분으로 그 관계자들이 러시아 정부하고 접촉해야 마땅한 거죠. 당연하죠. 그 외국 중국도 그렇고 한국 관계자들하고 그러고. 근데 그걸 마치 죄악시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연히 그 국가안보보좌관으로서 러시아 외교관을 만나는 것은 당연한 일인데 문제가 됐던 것은 마이클 플린이 이 사실을 마이크 펜스 부통령에게 보고할 때 누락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을 제대로 보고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마이크 펜스가 그 언론사들, 그 특히 그 방송 매체들하고 인터뷰하면서 플린은 러시아 외교관들하고 접촉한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게 결국 거짓으로 드러났기 때문에 트럼프가 즉각 플린을 해고했던 겁니다. 여기서 두 번째 질문을 제가 던질게요. 제임스 코미 당시 작년이었어요. 당시 FBI 국장은 트럼프 캠페인을 상대로 도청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도청 권한을 FISA court로부터 받아야 했는데 트럼프 엑스파일을 통해 받았다는 게 문제가 됩니다. 트럼프 엑스파일이 이제 가짜 문건으로 드러났는데 그 가짜 문건을 통해서 FISA court 그 감시 도청 권한을 받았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말한 그 opposition research firm인 퓨전 GPS가 러시아 정보기관으로부터 끄집어낸 그 트럼프 X-파일은 가짜 문건이라는 게 이미 판명이 났습니다. 트럼프 X-파일이 그러면 여기서 어떤 내용이냐? 트럼프 X-파일 스캔들은 지난 1월 버즈피드하고 CNN이 보도하면서 터져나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그러니까 내용을 제가 이제 자세하게 얘기할 텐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과거 민간인 시절에, 그러니까 그냥 트럼프 Organization을 운영했던 시절에 2011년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미스 유니버스 소유하고 있었을 당시에 그 모스크바 2011년에 그 모스크바 한 호텔에서 섹스 파티를 하는 동영상을 러시아 연방보안국 FSB 연방보안국이 가지고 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 문서에는 트럼프가 러시아 방문 중에 머물렀던 리츠칼튼 호텔 스위트룸에 투숙하면서 콜걸을 고용했고 이들에게 침대에서 자기 몸 위에 이렇게 뭐 골든 샤워, 그러니까 소변을 보게 했다는 그런 변태 행위를 했다는 내용이 담긴 그런 파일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트럼프가 이제 변태 행위를 하고 있는 동영상을 러시아 보안국이 갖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바꿔 말해서 트럼프 섹스 영상을, 그런 변태 영상을 러시아 정부가 갖고 있기 때문에, 러시아 보안국이 갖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는 백악관에 들어가도 러시아의 꼭두각시밖에 될 수 없다는 게 결국 트럼프 러시아 내통 스캔들의 요지입니다. 당시 뉴욕타임스하고 워싱턴 포스트는 이런 루머가 엉터리, 그 엑스파일, 트럼프 X-file이 엉터리라는 사실을 알아서 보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안티 트럼프 사이트인 버즈피드는 보면은 다 그냥 안티 트럼프, 힐러리 찬양 논조만 그렇게 퍼뜨렸는데 작년 내내 대선 캠페인 동안에 버즈피드가 이게 이상한 문건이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가짜 문건이라는 사실을 알면서 그냥 보도해버렸어요. 가짜라는 게 증명됐는데도 이런 뉴스가 있었다고 보도를 했고요. 또 안티 트럼프 방송의 선두주자인 CNN이 여기서 버즈피드 보도 내용을 덥석 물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서 하나로 트럼프의 대통령직을 완전히 끝낼 수 있다면서 완전히 신나했죠. CNN 그 논객들도 너무 완전히 up돼가지고 드디어 이걸로 트럼프를 대통령직에서 내려앉힐 수 있다, 하차시킬 수 있다, 탄핵시킬 수 있다 하면서 좋아했습니다. 그러면서 트럼프 엑스파일 문건 뉴스를 24시간 내내 방영을 했는데요. 몇 날 며칠을 방영했죠. 뭐 계속. 그런데 문제는 이 문건이 트럼프를 음해하기 위한 가짜로 판명났다는 거죠. 그래서 CNN도 결국 이게 그렇게 보도한 뒤에 결국 가짜 문건으로 드러났다 이렇게 정정 보도를 했습니다. 하지만 CNN은 이제 가짜 뉴스를 퍼뜨린 역풍에 망신을 당했죠. 그래서 이제 CNN 보면 이제 가짜 뉴스라는 그런 비판이 거센 거죠. 근데 이미 끝난 줄 알았던 이 트럼프 엑스파일 스캔들에 FBI가 연루된 것이 밝혀지면서 워싱턴 DC가 이제 커다란 충격에 휩싸였던 겁니다. 그 월스트리트저널은 이 가짜 문건을 퍼뜨리는데 FBI가 한 몫을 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그렇게 지적했는데요. 이미 연방 하원 그 정보위원회는 진상 파악을 위해서 FBI하고 법무부 쪽에 소환장을 발부를 했습니다. 근데 그 법무부 쪽에서는 이렇게 설명을 피했죠. 그 제프 세션스가 얼마 전에 그 청문회 열었는데 그 자세한 언급은 피했습니다. 근데 수상한 점은 FBI가 지난 8월 24일부터 시작해서 수차례 소환을 거부하면서 어떻게든 이 조사를 피하려고 한다는 점입니다. 자, 엑스파일 얘기 계속 하겠는데요. 여기서 힐러리 클린턴, 그러니까 엑스파일이 그럼 도대체 어디서 나왔는가? 네, 힐러리 클린턴 캠프가 연루됐다는 뉴스가 터져나왔습니다. 힐러리 클린턴 캠프, 그리고 사실상 힐러리가 전권을 휘두른 그 민주당 전국위원회가 돈이 없었다고 그랬죠. 그래서 힐러리 캠프 측에서 이렇게 돈을 조금씩 조금씩 주면서 사실상 민주당 전국위원회를 민주당 DNC가 힐러리의 꼭두각시나 마찬가지였는데요. 그래서 그 경선 때 편파 그 조작, 경선 조작 그런 사실까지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그 도나 브라질이 폭로하면서 책을 통해서요. 도나 브라질 전 DNC 의장이 폭로하면서 그래서 그 DNC하고 힐러리 캠프에서 트럼프 엑스파일에 대한 뒷돈을 댔다는 사실이 다름 아닌 워싱턴 포스트 보도를 통해 드러났습니다. 워싱턴 포스트가 계속 그동안에 지나치게 극좌 언론이다 뭐 이런 비판을 많이 받아서인지 지나치게 안티 트럼프 언론이다 비판을 받아서인지 웬일로 이런 그 힐러리한테 불리한, 엄청나게 불리한, DNC에 엄청나게 불리하고 트럼프한테 굉장히 유리한 그런 뉴스를 보도를 했습니다. 뭐 공정하다는 얘기도 좀 듣고 싶었겠죠. 워싱턴 포스트가 워낙 가짜 뉴스 그 논란에 휩싸여 있으니까요. 그래서 거의 1,000만 달러가 넘는 엄청난 돈을 댄 것으로 그렇게 알려졌는데요. 그 힐러리 캠프하고 DNC가 같이. 그러니까 결국 가짜 문건 하나에 1,000만 달러 이상을 낭비한 셈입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지난달 24일자에 2016년 대선 기간에 힐러리 클린턴 캠페인과 민주당 전국위원회가 트럼프 당시 후보, 당시 공화당 대선 후보의 러시아 스캔들을 조사한 정보업체 퓨전 GPS에 지속적으로 그 Opposition Research Firm인 퓨전 GPS에 지속적으로 자금을 지급했다고 그렇게 보도했습니다. 뭐 나눠서 냈죠. 뭐 500만 달러 한 번 내고 300여만 달러 한 번 내고요. 그래서 민주당과 주류 언론 측도 이 뉴스가 터져나오면서 당연히 발칵 뒤집어졌죠. 어떻게 하느냐. 그동안 계속 힐러리 편 들어왔는데 이런 뉴스까지 터져나왔는데. 그래서 워싱턴 포스트는 그 DNC 법률 대리를 담당하는 law firm 그 퍼킨스 코이가 작년 4월부터 퓨전 GPS의 업무적 계약을 맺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고 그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클린턴 측이 퍼킨스 코이에 돈을 주고 퍼킨스 코이가 다시 퓨전 GPS에 비용을 대는 방식으로 러시아 스캔들 뒷조사를 지원했다는 겁니다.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클린턴 캠프는 퍼킨스 코이에 그 2015년 6월부터 2016년 12월까지 560만 달러를 지급했고 2015년 11월에는 DNC가 법률 준수 자문료 명목으로 360만 달러를 추가 지급했다고 그렇게 드러났습니다. 근데 어떤 유튜브 이제 진보 측 진행자가 뭐 클린턴 진영이 트럼프 후보 뒤를 조사하기 위해 돈을 쓴 것은 사실이지만 같은 목적으로 같은 조사회사에 돈을 먼저 지불했던 사람은 트럼프에 반대하고 그 트럼프에 반대했던 그 다른 공화당 후보를 지지했던 그 공화당 지지자였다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요.
제가 옵에드 그 애청자 한 분으로부터 이 글을 내용을 받았는데 공화당에서 뒷조사 시작한 것은 맞아요. 맞습니다. Opposition Research Firm Fusion GPS를 hire를 했대요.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게 이때는 러시아가 개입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러시아 보안업체가 개입된 것은, 러시아 관계자들이 개입된 것은 민주당과 힐러리가 개입된 이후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때만 해도 러시아라는 말은 일체 나오지 않았던 거죠. 공화당 때는. 그러니까 일단 Opposition Research Firm에서 외국 정부가 개입되면 즉각 선거법 위반입니다. 예? 아무리 Opposition Research가 합법이라고 해도 외국 정부가 일단 개입되면 그게 불법인 거예요. 근데 힐러리 측은 이미 드러났어요. 우크라이나하고 내통했다는 게 드러났는데 근데 이것에 대한 조사는 지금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굉장히 썩은 거죠. FBI도. 법무부도 지금 제대로 돌아가고 있는지 question이고요. 이거 그 폴리티코에서는 이건 이미 입증이 된 겁니다. 힐러리 캠페인하고 우크라이나가 그 내통했다는 사실이요. 그걸 통해서 저기를 끌어내렸습니다. 공화당의 그 러시아 그 트럼프의 선대본부장, 작년 그 선대본부장이었던 폴 매너포트, 지금 조사받고 있죠. 그 폴 매너포트 조사받아서 기소됐죠. 그 폴 매너포트에 대한 그런 관계까지 그렇게 다 드러났던 겁니다. 그래서 문제는 그 힐러리 측이 러시아 정부 기관이나 마찬가지인 러시아 보안국과 손을 잡았다는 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그 우크라이나 통해서 그 폴 매너포트가 일단 그렇게 끌어내렸던 거예요. 근데 그 내통 스캔들은 근데 주류 언론에서 거의 떠들지를 않고 있죠. 그래서 가짜 뉴스라는 말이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뉴욕타임스하고 워싱턴 포스트 왜 가짜 뉴스냐? 기사를 보도함으로써도 가짜 뉴스가 될 수 있고 오밋할 수도 아예 그 기사 내용으로 다루지 않을 때 그때도 가짜 뉴스라는 거예요. 왜 편파적으로 트럼프나 공화당한테 약점이 되는 것만 보도를 하고 힐러리나 오바마나 민주당의 약점이 되는 것은 보도를 안 하고 예를 들면 뭐 뉴욕타임스 같은 경우는 단신 처리하거나 18면에 넣거나 이런 아주 더러운 행위들을 한다는 데서 바로 가짜뉴스라는 주류 언론을 상대로 가짜뉴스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힐러리 우크라이나 내통 스캔들을 그래서 계속 주류 언론에서도 언급을 할 필요가 있는 거죠. 이건 이미 입증이 된 거니까요. 그래서 힐러리 측에 대한 특검이 도입돼야 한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는 겁니다. 힐러리 측에서는 지금 우크라이나뿐만 아니라 러시아 내통을 통해서도 이 사실을 드러냈다는 거죠. 그래서 제임스 코미가 FBI 국장이었던 그 지난 1월에는 그 코미가 트럼프 대통령한테 직접 이렇게 1대1 만남 때 이 엑스파일 얘기를 꺼냈다고 그래요. 당신이 이렇게 그 매춘부로부터 당신 몸에 소변을 봤다는 그런 엑스파일이 있다. 이런 게 지금 떠돌아다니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게 굉장히 뭔가 그 숨은 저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트럼프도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팍스뉴스하고 인터뷰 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나를 협박하는 걸로 들렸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 약점을 잡으려고 그런 얘기를 꺼냈던 것 같다. 그 얘기를 왜 꺼냈냐. 그래서 해고를 했다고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코미는 힐러리 이메일 수사건부터 뭐 엑스파일에 힐러리의 이메일 수사건도 분명히 이건 기소됐어야 마땅하죠. 힐러리가 거짓말 위증했다는 것도 다 드러났는데, 그러니까 그 이메일 스캔들부터 엑스파일에 뒷돈을 대려고 고려했다는 점, 그리고 초당적이어야 할 FBI가 지나치게 당파적이라고 생각해서 트럼프가 코미를 해고했다고 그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코미가 해고된 뒤에 이제 뭐 그런 얘기가 나왔죠. 트럼프로부터 충성맹세 서약 뭐 요구받았다. 뭐 이거는 뭐 증명된 게 아직 없지만, 그래서 뭐 그런 내용을 메모로 이렇게 정리해가지고 코미가 이걸 콜롬비아 대학 교수에게 유출했고, 이 내용을 이 뉴욕타임스에 보도되면서 그 교수는 이제 뉴욕타임스한테 유출한 거죠. 그러면서 특검이 도입된 거죠. 일단 그 뭐 러시아 조사 계속 이루어져야 된다고 그렇게 노래를 부르지 않았습니까? 제임스 코미가. 그래서 특검이 도입됐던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러니까 그 뮬러가 이렇게 특검 도입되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은 사실 특검을 할 자격이 안 됩니다. 그 이해충돌이 있기 때문에. 그 트럼프가 FBI 국장, 새로 국장 뽑았을 때 이 사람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이 사람을 뽑지를 않았죠. 그래서 이 사람으로서는 당연히 트럼프에 대해서 악의적인 그런 기분이 있을 수도 있었겠고요. 그래서 트럼프 뒷조사 도중에 러시아가 트럼프 당선을 돕기 위해 트럼프 후보 진영과 접촉했다는 단서들이 나왔다고 하는 말은 거짓입니다. 지금까지 트럼프 장남 트럼프 주니어가 러시아인과 만난 것은 사실이지만 그걸로 인해 어떤 거래가 오간 흔적도 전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주류 언론에서는 트럼프 주니어가 러시아 여성 변호사하고 만난 게 문제가 된다고 그렇게 보도했지만 선거법에 러시아인을 만나면 안 된다는 그런 법은 없거든요. 그리고 이 여성 변호사에게 비자를 내준 것도 오바마 정부였습니다. 처음에 비자가 잘 발급이 안 됐다고 그래요. 근데 오바마 정부가 그거를 이렇게 손을 써줘가지고 내줬다고 그런다. 그리고 실제로 이 여성이 오바마 정부 관계자들하고 의회 관계자들하고 워싱턴 DC에서 만난 사진도 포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성이 오바마 측이나 민주당 쪽하고 더 가까웠으면 가까웠지 트럼프하고 가깝다는 그런 증거는 그냥 트럼프 주니어가 한번 만났다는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뭐 그것도 증거라고 하기에 매우 부족한 그런 이슈인데, 그래서 퓨전 GPS에 대한 조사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민주당 측에서는 퓨전 GPS에 대한 조사를 안간힘을 다해 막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래서 해외 정부와 손잡은 힐러리, 해외 정부라는 건 우크라이나 그리고 러시아하고 손잡은 힐러리가 뭐냐면 결국에는 러시아 정부로부터 그 트럼프 엑스파일 문건 이렇게 거쳐서 받았으니까요. 또 우라늄원 스캔들에 그 휩싸여 있지 않습니까? 힐러리가 그 미국 정부 미국의 우라늄의 20%를 내주고 러시아한테 내주고 그다음에 1억 4,500만 달러를 클린턴 재단이 돈을 받은 그런 pay to Pay to play 스캔들에 지금 그 힐러리가 그 논란에 휩싸여 있습니다. 그리고 또 트럼프 빌 클린턴 강연료 같은 경우에는 평균 원래 25만 달러를 받는데 그걸 두 배가 넘는 50, 두 배가 달하는 50만 달러를 줬다는 것. 그 자체가 모두 다 이게 엄청난 외국 정부, 그 힐러리가 러시아하고 이렇게 그 짜고 친 고스톱을 친 흔적이 아주 역력한 그런 스캔들이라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특검 조사를 받아야 마땅합니다. 힐러리가. 정말 트럼프 엑스파일부터 도청, 우라늄 원 스캔들까지 이 모든 게 오바마 전 정부와 힐러리 캠프 간의 그 짜고 친 고스톱이라는 게 밝혀진다면은 트럼프 러시아 스캔들은 미 정치사 최악의 공작이자 음모로 기록될 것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 제임스 코미 전 FBI 국장도 말했습니다. 트럼프 캠페인 관계자들에 대한 조사지 트럼프하고 러시아 간의 직접적인 조사는 한 번도 이루어진 적이 없다고 그렇게 밝혔습니다. 네, 원용석의 옵에드 오늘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유튜브 시청자들께서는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댓글도 많이 달아주셨으면 하고요. 구독 버튼을 누르면 옵에드 새 에피소드가 나온 대로 곧바로 보실 수가 있고요. 이메일은 won.youngsuk, won.youngsuk, yongsuk@koreadaily.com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 미주중앙일보 신문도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는데요. 6개월 구독료 $100, 1년 구독료 $200. 또 종이신문보다 전자신문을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전자신문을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전자신문은 6개월 $45, 1년 $90입니다. 원용석의 옵에드를 듣고 구독 문의를 한다고 밝히시면은 저희가 $25 상당의 CGV 영화카드도 선착순으로 여러분께 선물로 드립니다. 전화번호는 213-368-2600으로 하시면 됩니다. 213-368-2600으로 하시면 됩니다.